이건 샘플이고, 이제 본폰, 이제 번호 넣으면 제 이거 이제 그 사업하는 명, 완콩이네, 완콩이네가 이제, 완콩이네가 저런 애들은 무조건 그냥 다 잘라주세요.
일어나, 일어나,
어차피 저런 애들은 내 팬들 그냥 악플러니까요. 저런 애들은 싹 잘라주시고요. 이제 여기에 완콩이네가 붙어가지고 나올 겁니다. 밑에다 완콩이네가 붙어 나올 거고요. 자, 이 디자인이 일 번이에요. 이 디자인이 일 번이고, 자, 이 번 디자인 보여드릴게요. 이 번. 자, 이 디자인이 이 번입니다. 이 디자인이 이 번이고요. 자, 이 디자인이 이 번입니다. 자, 삼 번 디자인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디자인이 삼 번. 이 디자인 삼 번. 자, 사 번 디자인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디자인이 사 번. 이 디자인 사 번이고요. 자, 이 디자인이 오 번. 이 디자인이 오 번. 자, 그 다음에 요거 디자인이 육 번. 이 디자인 육 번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디자인이 칠 번. 자, 칠 번 디자인. 자, 그리고 팔 번 디자인. 팔 번 디자인이고요. 자, 그리고 구 번. 지금 그립톡은 사이트에 올라와 있어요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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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링크 들어가시면은 사이트 나와 있고요. 자, 이 디자인이 구 번이고요. 자, 따랑해요 모습이죠. 따랑해요 모습. 따랑해요. 그 모습 디자인이고요. 자, 이거 디자인이 십 번입니다. 이거 디자인이 십 번이고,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일 번 디자인. 십일 번 디자인이고요.